뭐 하시죠?
화장하잖아요.
근데 니 지금 왜 집에 있는데 화장하는데? <gasps> 설마 난 잘 보이려고 그랬다?
나 오늘 엄청난 파티를 즐기러 가잖아.
근데 너 못 나가. 왠지 알아? 컨텐츠 찍어야 되거든.
무슨 컨텐츠? 나 거절할게, 거절.
사람들이 댓글로 많이 구독자들을 지금 무시하는 거야 그러면?
구독자들이 요청했어? 정확하게 그 컨텐츠를?
어, 어.
구독자님들 말은 잘 들어야지. 오빠도 구독자에 포함돼 혹시?
그래서 뭐냐면 예지 안 왔을 때 있잖아. 너랑 나랑 이십사 시간 동안 있는 컨텐츠 엄청 좋아하더라고.
나 너무 싫었는데?
나는 근데 구독자 편이라서 <laughs> 그래서 이번에도 돌아왔습니다. 오늘의가족 강민우와 함께 이십사 시간 동안 같이 있는 컨텐츠입니다.
예지 있어, 집에. 예지 이따 올 거야.
그게 중요한 게 아니야. 이번에는 한 가지가 추가됐어. 바로
아! 너무 싫어!
이십사 시간 동안. 야, 어디가 어디가 일로 와. 아니 잠깐만요. 문을
난 진짜 자신이 없어서 그래. 아! 이걸로 내 양손을 하는 거야? 차라리 나 그게 나을 것 같아.
아니 아니야 아니야. 너랑 나랑 같이 이십사 시간 동안 수갑을 차고 지내는 콘텐츠를 찍도록 하겠습니다.
아, 내가 잘못하긴 했지. 나는 양손이 묶여도 싸.
시청자들이 얼마나 좋아할까 지금 벌써부터 지금.
뭐 하는 거 맞아?
어
나 진짜 정확한 수요조사가 필요하다고 봐.
이번 영상 올라오고 댓글 한번 봐봐. 다음에 또 해달라고 할 거야.
오빠 혹시 계정이 몇 개야?
내가 아니라 구독자분들이 요청한 거라서. 자, 그래서 지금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이 빠르다. 원래 준비할 시간을 좀 주지 않아?
어 아니야, 그런 거 없어. 바로 우리는 리얼이야. 됐어. 아, 근데 너 손목이 얇아서 이거 잘 돌아가네.
왜 저에게 이런 시련을 주셨나요?
딸깍. 자, 이제부터 우리는 운명 공동체입니다. 한 몸이 됐습니다. 아니, 좀 보라고. <laughs> 뭐 하는 거야. <laughs> 수갑 탈출 이거 보고 있나. 리얼이야. 그냥 너 하고 싶은 거 하면 돼.
먼저 엄지손가락을 세게 눌러서.
아니. 어허, 그러면 더 쪼아 들어갑니다.
나 근데 진짜 진심으로 뺄 수 있을 것 같아.
에이, 이게 빠진다고? 예? <laughs> 아, 이거 어떻게 뺐어?
행복한 시간 보내시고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자, 다시 찾아드리겠습니다. 아, 근데 이렇게 하면 촬영이 좀 빡세긴. 아, 잠깐만요. 나 끌려갔는데. 아니, 우리 저녁 고기 구워 먹자, 오늘. 내가 삼겹살 사왔어.
근데 좀 절로 가봐. 왜 이렇게 걸치적거릴까?
아, 알았어. 아니, 잠깐만요.
<laughs> 우리 쌈채소가 없잖아.
아니. 어, 사러 가자. <laughs>
진짜 이러고 나만 쪽팔려서 어떡해 가. 아, 너무 싫어. 잠깐.
쌈채소 사러 가야 돼. 어.
잠바 입을 수 있나? 내가 잠바를 입어볼게. 어. 아, 좀 불편하네요.
<laughs>
아!
근데 이걸 놓으려면은
안 되네.
어.
어머. 어머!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아니, 무슨, 아니면은 방법이 있어.
<laughs> 어.
너가 여기 오른팔 넣고 내가 여기 왼팔 넣는 거야.
아! <laughs> 나 반팔로 다니려고.
<laughs> 아니야.
아, 밖에 추워.
나?
옷 입어야지. 옷 입자.
나 그냥 죽을게. 나 그냥 얼어 죽을게.
아, 근데 그게 있어. 수갑을 차고 밖에 나가면은 오해 소재 생길 수가 있어가지고 밖에 나갈 때는 이런 수갑은 차면 안 돼.
이런 수갑?
그러니까 조심해야 되는 거지.
말에 뭔가 이상함이 있다.
이런 수갑.
오빠 수갑 종류가 여러 개야?
다른 수갑을 차면 된다는 거야.
아! 어떻게 생겼는데?
근데 이건 밖에 나갈 때 내가 보여줄게. 너 화장해야지.
화장 다 했어.
내가 해줄게 하자.
아, 나 볼터치 안 했다.
야, 너 되게 유연하다. <laughs> 아, 팔이 좀 아프네 생각보다.
거기, 거기 어디 앉아있어.
응. 내가 머리 넘겨줄게.
아, 괜찮아!
사.
아, 너무 싫지 마. <laughs> 기분 너무 나빴어요. 조심해. 아, 조심해주세요. 아!
<laughs> 아니, 감전당했냐고.
왜 내 인생은 이렇게 항상 고난이 함께할까?
그러니까 시청자가 더 좋아하는 거야 너를. 원래 쉬운 길만 가는 건 별로 안 좋아한다고 사람들은.
오빠 여기 앉아, 정확하게. 이 반으로 나눴을 때 오빠 여기 앉아. 나는
아, 잠깐만요. <laughs>
너무 싫어.
우리 귤을 합동으로 까보자고. 우리가 한 손 한 손 써가지고 한번 까보자고. Nope. 아니 아니요, 가만 있어봐. 아니 씨. 아니 시청자가 그래야 좋아한다고. 자, 일로 와.
오빠가 뭘 알아? 오빠가 시청자야?
어, 옷 튀었잖아. 너가 이렇게 하는 거까지. 그러니까 봐봐.
아, 어머.
그 누가 그렇게까지 하래. 아유.
요새 아, 나 이제 막 입었는데.
새 옷이야?
응. 나 이거 집에 있을 때 입으려고 샀어. 집에 착 붙어있. 일어나야지.
아, 귀찮아. 이따 하면 안 돼?
그러면 우리 일단 야채를 사긴 해야 되거든?
응.
지금 갔다 올까?
오케이.
나는 추우면 안 되니까.
내가 더 줄게.
아!
일로 와봐.
함부로 도와줄 생각하지 마. <laughs>
<laughs> 아, 이거는 해줄 수 있잖아. 아, 가만히 있어봐. 그래.
진짜 이런 콘텐츠를 누가 생각...
아니면은 내가 이 팔을 통해서 나오면은 너가 손을 넣을 수 있어.
뭐?
내가 여기로 들어가서.
뭘 어떻게 나올 건데?
<laughs>
아! 바꿔야지, 수갑. 좀 반짝이 안 떨어지는 건 없어?
있어. 큰 거 있어. 요거.
진짜 장난해? 너 혹시 밖에 나갈 때 가는 거야? 이게 바깥용이야?
맞아.
이게 더 창피하지. 이게 더 큰일 나지.
아, 이거는 누가 봐도 장난감이잖아, 이거는. 일단 옷을 갈아입고 하자, 그러면. 어쨌든 춥게 나갈 순 없으니까.
맞아.
어때? 기분 좋지?
기분?
나랑 외출하는 거.
내가 아는 좋다의 의미가 혹시 바뀌었나?
Good.
아, 그러면 아쉽게도 그렇지 못해.
아, 그런가요?
지금 수갑을 차서 싫은 감정보다 수갑 차고 나가야 된다는 쪽팔림이 조금 더 커졌어.
에이, 남의 시선에 의지할 필요는 없어. 그저 우리 둘 시간을 즐기면 돼.
즐길 게 있어야 즐기죠.
근데 오히려 이렇게 하면은 약간 코스프레 같고 좀 재밌을 것 같잖아?
누가 이런 코스프레, 아, 오빠까지가 코스프레의 소품인 거야?
<laughs> 근데 이거 원래 족쇄거든, 내가 알기로는.
<laughs>
발에 차고 이인 삼각하는 것보다 이게 낫잖아, 그래도.
그러네.
그치?
발상의 전환 좋았어.
그래. 아까 수갑보다 이게 훨씬 나은 것 같아.
집에서도 이거 하고 있지 왜?
이게 좀 아쉬운 게 뭐냐면은 화장실을 가야 되거든. 그러면 이게 문이 안 닫혀.
음, 그게 화장실용.
어, 화장실요.
진짜 준비가 철저하다.
아, 당연하죠.
꽤 오래 기획했나 봐.
안녕하세요. 세제. <laughs> 아니, 잠깐만. 뭐, 뭐, 뭐 하세요? <laughs> 왜 가리고 있어? <laughs>
어, 왜요? 뭐 문제 있어요?
일로 오세요. 아, 나 캔 하나 사야 돼.
어.
우와, 약간 정서 잘 맞다. <laughs>
<laughs> 예. 근데 떨어뜨렸잖아. 이거 완전 민폐야.
아니, 근데 이게 아니야. 거의 올려줄 줄 알았는데 그걸 또.
오빠 이거 부서지면 사야 돼.
오케이, 난 좋아. <laughs> 어때? 우리 약간 느낌이 환상이 지워.
어, 되게 별론 것 같아.
우리 이거 한쪽씩 들까? 얼굴 펴라. 얼굴 피라 했다. 아, 왜 이렇게 붙어 나한테. 그만 붙어. 아, 그만 붙으라고. 너무 붙는 거 아니에요?
어, 조심.
<laughs> 아, 여기 손 넣으라고?
아, <laughs>
<laughs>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 오늘 꽈배기 사올까 말까 고민했는데 이틀 연속은 좀 내일 수가 풀어지잖아?
왜 안 사왔어? 어.
그러면은 기뻐서 하나 사올게.
<laughs>
당장 뛰어나와가지고.
조심해, 조심해, 조심해. <laughs> 어, 위험해. 어, 어. 런. <laughs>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일로 와. 어. 아이씨. 아, 왜 이렇게 뛰어가는 거야?
아, 이게 자유의 맛?
어. <laughs> 왜 이렇게, 왜 이렇게 기분 나빠 보이죠? 자, 우리는 이제부터 힘을 합쳐서 요리를 해야 돼요.
저 일단 오늘은 순두부찌개 한 번 더 할 거고요.
음. 어, 잠깐만요. 머리카락이.
아, 제가 할게요. <laughs>
야, 근데 순두부찌개 하면은 내가 옆에 고기 굽잖아. 근데 고기를 구우면 어떻게 했어? 기름이 튀잖아.
어.
그래서 프라이팬은 필요 없어.
왜?
우린 프라이팬으로 고기 구울 게 아니야.
뭘로 구워?
인덕션에다가 바로 고기를 구울 거야.
뭐?
말이 안 되지.
어.
장난이고 이걸 쓸 거다.
어, 나 이거 뭔지 알아. 이거 알아서 고기 구워주는 거잖아. 뺑글뺑글뺑글.
이게 롤팬이란 건데 보면은 여기 지금 안에 여기 있잖아요, 이거. 그리고 여기서 여기 버튼 보이지? 버튼 한번 딸깍 해주면은 야, 계속 돌아가.
응. 어!
어.
진짜 편해 보인다.
이 기름 안 튀는 게 진짜 내가 사귄 것 같긴 해. 그래서 오늘은 이걸로 한번 내가 또 맛있게 한번 해줄게. 아주 미친 삼겹살 내가 보여줄게. 자, 강민우의 요리교실. 빠밤. 크게 썰어드릴까? 작게 썰어드릴까?
전 작게요.
작게?
근데 지금 말씀드리는 순간 순두부찌개가 다 익어서 어차피 오빠가 계속 저거 써는 거 재미없으시잖아요?
아, 일로 와요. 이 수갑 은근히 불편하다.
그치. 지금이라도 빼도 돼.
야, 우리 그거 할래? 먼저 중간에 포기하는 사람이 오십만 원 주기.
짜잔. 그럼 나 절대 포기 안 해. 나 그냥 힘들어도 꾹 참고 이겨내. <laughs>
난 샤워하더라도 너랑 같이 들어가.
나는,
괜찮겠어?
나는 포기까지 했는데 오빠 샤워하는 거 봐야 돼?
오십만 원 내고 안 보면 돼. 고기 꿀팁! 고기 먹을 땐 반드시 오돌뼈 있는 쪽으로 먹으세요. 여기가 맛있는 부분. 그리고 오돌뼈가 가운데가 아니라 약간 위쪽에 있는 거.
응. 응.
사이드에 있는 부분이 제일 맛있습니다. 오돌뼈 사람들이 막 싫어하잖아.
나 싫어해.
근데 오돌뼈도 너 싫어해.
오도 빼는 오빠 대박 싫어해. <laughs>
이거 그냥 불 칠 정도로 예열시켜놔 이렇게. 통 전체가 달궈지거든 이게.
달궈져야 돼. 응, 응.
이거 좀 기다려. 그리고
제가 멋있는 거 보여드릴게요. 계란 한 손으로 넣기. 대박. 너무 멋있어.
아니 지금 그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자, 여기서 그냥 간단해. 그냥 고기 넣어줘.
어.
끝이야. 이렇게 하면 이제 늘러붙잖아 보통.
응.
코팅 처리 돼 있어가지고 늘러붙진 않고 이거 버튼 딱 눌러주면 이제 지가 막 알아 돌아간다고요.
응. 오!
막 이게 계속 돌아가.
오!
지가 막 늘러붙지 않게.
아, 편해 보인다.
어, 깜짝아. 뭐야? 언제 왔어? <laughs> 언제 왔어요?
둘이 도둑 같아 지금.
<laughs>
<laughs>
뭐야 그거?
나 이렇게 됐어.
어떤 벌칙을 수행 중인 거야?
얘도
벌칙도 아니야. 난 잘못한 게 없거든.
가위바위보 진 사람 청양고추 먹기. 안 내면 진다.
지금 저 요리하고 있잖아요.
가위가위보. 가위바위보.
눌러붙는단 말이야.
그러니까 눌러보는 게 빡치지. 눌러보니까 힘들지. 이거 그냥 여기다 넣고 돌리기만 알아서 눌러붙지 않고 지 알아서 돌아간단 말이야.
여기서 순두부찌개 할 수 있어요?
할 수 있지. 진짜 할 게 없네 내가.
그니까 하는 게 없네.
아니 옆에서 응원의 댄스 해.
강정서, 강정서 화이팅! 강정서, 강정서 화이팅!
어, 누구 좋으라고 추는 춤이죠?
강정서.
어, 끊어졌어?
우리 이제 한 단계 가까워졌어.
Oh my god.
오빠가 춤춰서 <laughs> 오빠가 춤춰서 끊어뜨려놨어.
시간이 지나. <laughs> 자, 그러면은 이제 가위바위보 진 사람 청양고추 먹기를 하겠습니다.
셋이 하죠.
아, 근데 얘 먹으면 안 돼. 얘 지금 먹으면 죽어.
나는
너는 매운 거 못 먹잖아.
아, 난 죽어? <laughs> 나는 나 죽는 것까지 가?
너 그래도 좀 먹잖아, 먹, 매운 거. 안 내면 진다. 가위가위보. 가위가위보.
먹어.
쌈장 없이 그냥 먹어.
어, 그렇게 못생기게 먹어야 돼?
솔직히 내 속도였으면 두 개 동시에 들고 먹었다.
매지 않아?
아우.
음, 난 이런 걸 안 매워해.
연결된 데서 진동이 느껴져.
근데 맞아, 이게 그게 있어. 이게 원래 프라이팬에 고기 구우면 수증기 날아가는데 뚜껑을 닫으니까 이게 물이 생겨가지고, 봐봐, 지금 여기 위에 수증기 채웠지?
응.
보면은 약간 쪄지듯이 구워지거든? 근데 그런 고기는 맛이 없어.
와.
고기는 쪄지듯이 구우면 안 돼. 마이야르를 생겨야 돼. 안에 있는 기름이랑 물을 버려야 되는데 어떻게 버리냐면 간단해. 잡고 쭉 하면은 보이지?
오!
오, 좋다.
이거 약간 볶음라면 같은 거 끓여 먹기에도 좋겠네?
약간 주부분들도 시간 없잖아. 막 애들 밥 차려달라고 하는데 얼마나 바쁘겠어.
혹시 이거 생방송 홈쇼핑인가요?
애들 케어하느라 정신 없을 때 이거 구워놓고 신경 끈 상태로 할 일 하면 되니까 프라이팬 탈 걱정이 없겠다.
너무 좋다.
이야.
맨날 뭐 올려놓고 까먹어서 태울 때 많잖아. 이제 후라이팬 탈 일이 없겠네, 그럼.
많지. 놔두고 그냥 자다 일어나도 알아서 요리가 끝나 있어.
한 번 태우면 집안에 냄새 다 배가지고 그 냄새 빼는 것도 진짜 일이거든.
맞아.
이게 진짜 난 장점인 것 같아. 나는 고기 냄새 배는 게 싫어가지고 고기 잘 안 먹거든.
아,
이거 꺼내가지고 먹고 다른 고기 잘라서 넣어놓고 먹는 동안에 얘가 알아서 계속 구우면 되는 거다.
그치. 그리고 이거 할 동안 우리는 밥을 데웠고,
내가 데웠지. 우리가 아니라.
자, 쌈도 씻고, 쌈 씻어야죠.
계속 제가 다 하는 것 같아요. 본인은 이거 여기 넣어놓는 거 하나 하고 나머지 제가 다 하고 있는데 이게 무슨 밸런스인지 모르겠어요.
배추를 씻자.
설거지도 해야 돼.
너가 배추를 씻어줘. 그러면 내가 고기를 계속 구울게.
그럼 설거지 누가 해? 내가 방금 설거지 해야 된다 했잖아.
어, 내가 고기를 구울 테니까 너가 설거지를 해.
그럼 배추는 누가 씻어?
너가 씻으면 되지. 난 고기 구워야 돼.
<laughs> 빨리 먼저 배추 씻어. 나 설거지 하게.
하나, 둘, 셋.
와,
봐봐, 이 기름이 튀잖아. 이게 봐봐. 기름 하나도 안 튀었어, 진짜. 와우.
괜찮다.
기름이 안 튀었어.
진짜 좋다.
짱이다.
특히 가스레인지 쓰시는 분들이 버너 기름 튀는 거 닦는 거 진짜 힘들어 하시는데.
아, 아 그거 진짜 다 때려 씻어야 되잖아.
어.
아이씨, 기름 튀는 거 봐. 어, 목살인데도 기름이 장난 아니에요. 딱. 아, 뜨거워, 씨. 어우, 어우, 이거 언제 청소하냐, 이거. 아우.
한 명은 입으로 일하고 한 명은 몸으로 일하는 거 어때요? <laughs> 분업이긴 해.
우리 진짜 합이 너무 잘 맞아. 봐봐. 자, 그러면은 이제 고기를 담고,
아, 이거 같이 갖고 왔어야지. 내가 수저포크 놀 때.
역시 우리 합이 너무 잘 맞아.
아무것도 안 하시면 어떡해요, 정말.
아니, 저는 고기 담을게요. 봐봐요. 아,
와, 근데 이거 진짜 맛있겠다.
고기 구워진 거 지금 보이시나요? 대박이죠. 한번 드셔보실래요?
이야, 오.
너무 맛있어?
엄청 쫄깃해요.
내가 줄 거라고. 가만히 있으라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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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합니다. 아!
아!
아,
응!
맛있지?
응!
프라이팬 안 구워도 마이야르가 잘 일어납니다.
진짜 맛있다.
막.
빨리 담아주세요.
왜? 와. 이 기름 있죠? 김치를 바로 그대로 그대로 투하해줍니다.
네.
사이좋은 뒷모습.
아, 사이 좋아요? <laughs>
사이 먼 뒷모습. 사이 좋은 뒷모습. 사이 가까운 뒷모습.
아, 왜 이렇게, 아, 좀, 아유, 아.
아니, 가서 씻으세요.
<laughs> 이렇게 알아서 김치가 이제 고기 기름에 싹 코팅하면서 막 이게 그냥 아주 그냥 입안에서 환상이 막 김치 그러니까.
<laughs>
오, 지금 퍼포먼스 지리인데.
근데 우리 진짜 합이 너무 잘 맞는 거.
뭔가 합이 너무 잘 맞는 것 같다면 누군가 맞춰주고 있는 게 아닌지 생각해보시죠.
아니 그냥 우리는 태생이 약간 좀 환상의 듀오라니까. 강강 듀오 어때? 강강 듀오.
진짜 별로야.
이렇게 하면 그냥 똑같네?
똑같지. 근데 혹시 쓰레기 봉투 갖다 줄래?
그치? 역시 우리 세 명은 환상의 듀오야. 아, 너, 너, 나를 너무 안아주는 거 아니니? 왜 이렇게 나를 안아줘 계속.
아, 팔을 잘라버리고 싶어.
나를 안지 마. 안지 마, 그만 안아 나를 좀. 어, 정서야, 난 너한테서 뻗어나가고 싶다고. 어, 나를 왜 자꾸 안아주는 거야. 한 팔로 감싸지 마, 정서야. 와, 미쳤지요.
와, 미쳤다. 와.
이 삼겹살 기름에
어, 맛있겠다. 어, 음.
맛있다.
어, 그거 다시 넣을 건 아니야.
이렇게 싹.
음.
응. 아, 국자 안 가져왔네.
제가 가져올게요.
그건 저도 가는 거잖아요.
우리는 한 몸이니까.
와, 근데 진짜 미쳤어. 와.
진짜 너무 맛있겠다. 나 너무 행복해 지금.
나는 살짝 불행해. <laughs> 알았어, 행복해.
행복해?
어.
오케이 오케이. 근데 너는 내가 왜 좋아?
응. 안 좋아.
<laughs> 좋아하는 사람한테 고기를 원래 많이 올려줄 거야.
하나, 둘, 셋.
음.
음. 맛있어.
아, 진짜 맛있다. 음. 근데 생각보다 나 수갑 차고 있는 거 막 그렇게 불편한 느낌 안 든 것 같아. 근데 너는 왜 쌈을 먹을 때 수달처럼 먹어? 수달처럼 쌈을 먹는데?
배추가 크잖아.
저번에도 먹을 때 쌈을 왜 끊어 먹냐면서 막 그런 댓글이 달렸잖아.
음, 깻잎이나 상추는 한 입에 먹을 수가 있는데 배추는 안 구겨지잖아. 내가 입이 작기도 하고. 음, 고기 너무 맛있다. 고기 뭘로 구웠대?
뭘로 그렇게 맛있을까?
바로바로 롤팬.
롤팬! 그럼 고기는 내가 먹어도 되니?
응.
마지막 한 점 제가 먹.
머리 긁어봐. 아, <laughs> 머리 간지럽네 이러면서.
에이, 어떻게 그래.
방금 배추 이렇게 회전한 거 봤어?
아, 진짜 개웃기네. 나는 사실 할 거 예상하고 있었다? 예상하고 있었는데도 <laughs> 이렇게 날아갈 줄 몰랐어.
근데 이렇게 날라올 줄 몰랐어.
우리 무슨 게임 해가지고 내기할까? 나는 카탄만 아니면 나 괜찮아. 카탄 너무 오빠가 일 등을 너무 많이 해. 일 등 안 하는 걸 본 적이 없어.
근데 오빠 많이 해봤으니까 일 등 해야지.
라스베가스? 오케이.
그거 완전 운빨 게임이잖아.
운빨로? 그럼 치우기 빵부터 할까? 아, 단체로 치우자. 어차피 우리 둘 중에 한 명 걸리면 같이 치워야 돼.
아, 그러네.
응.
치우기빵 하면 어차피 내가 치우더라고. 치우자.
저희는 치우고 다시 오겠습니다.
예. 일, 하나.
놓으면 끝이다.
내 그럴 줄 알았지. 나 이미 다 했어.
가. 야, 이 손으로 굴리는데 땡겨와서 뭐 하는데. 내가 굴려줄게 이걸로.
삼.
하나, 둘, 셋. 자, 이제 너가 해줘.
아니, 적어도 여기에는 와야지.
너가 해줘야지. 던져야지. 이렇게 손을 탁 해봐.
일!
아, 아 진짜 어지러워.
아싸! 못 먹는다!
진짜 oh my god.
아, 돈의 향기. 근데 뭐 게임은 또 끝나봐야 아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지 않아요?
아이 뭐 맞죠?
자, 과연 일, 이, 삼, 이 등 설거지 육십오.
언니 왜 이렇게 많아?
왜 이렇게 많아? 나 오십칠만 원. 너 얼마야?
나 사십오만 원.
와, 얘가 진짜 많이 먹었구나.
아, 내가 중간에 그 한 번 싹 쓸었을 때 엄청 많이 먹었나 보다.
언제 이렇게? 아,
뭐야? 제가 설거지 할게요.
제가 빙수 살게요.
예.
빙수 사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아, 설거지 귀찮아.
제가, 제가 빙수 살게요.
아! 나 설거지 할 때 옆에 서 있어야 돼.
가자. 가자.
뒷장 내가 할게.
아, 그래요?
설거지 하세요. 저는 일 등 했으니까 쉴게요.
아, 잠깐. 아니, 아니. 그렇게 하면 사람들이 너 인지도 몰라.
저 여기 있어요. 아이!
<laughs>
근데 이거 설거지는 어떡해? 불편할 것 같은데?
좋다라고만 얘기할 수도 없긴 해, 솔직히. 너무 막 다 좋으면 완전 사기지. 설거지 할 때가 조금 귀찮기도 하다.
응.
평소에 쓰던 그런 냄비가 아니잖아. 동그란 냄비가 아니잖아.
응, 응.
그래서 그건 솔직히 귀찮다. 그래서 이거가 이거 잡고 이렇게 돌려.
응. 어.
이걸 따로 이렇게 씻어줘야 한다고.
응.
살짝의 번거로움이 있다. 근데 이제 그거지.
응, 응.
나도 이거 몇 번 설거지하면서 너무 좀 귀찮긴 했는데 이 모든 단점들을 커버 칠 수 있는 정도의 편안함?
응.
그래서 쓰는 것 같긴 해.
응. 설거지 할 때 잠깐 번거로운 게 그래도 고기 계속 굽는 거보다는 훨씬 편하니까.
아, 그치 그치. 기름 안 튀는 게 제일 좋지 않나? 무조건 막 이게 막 너무 막 단점 하나도 없으니까 뭐 무조건 사라 뭐 이런 거 아니고, 어, 나 너무 잘 쓰고 있다.
응. 근데 얼만데? 너무 비싸면 좀 사기 그렇잖아.
싸진 않지 솔직히. 냄비가 그래도 좋은 이, 이런 냄비인데 코팅도 그렇고 이런 이제 그 특허 기능이 있잖아.
어.
솔직히 해서 막 이게 싸다 이런 건 아니거든. 삼만 원인가 십사만 원인가?
아, 좀 나가긴 하네.
어.
어.
근데 이번에 여기 담당자님이 우리 채널에서 최저가로 그냥 최저가 구만 사천 원.
얼마? 오, 괜찮다. 구만 원이면은, 어어어.
딱 느낌이지. 어. 딱 그 정도? 나도 사실 막 상시가에 사라고 솔직히 사실 말씀 못 드리겠고 그냥 이렇게 좀 싸게 살 수 있을 때?
응.
어.
음. 근데 이거 한 번 사면은 쭉 쓰니까.
아, 계속 쓰지.
어, 구만 원이면은 살만한데?
아, 그치 그치. 계속 쓰긴 하는데.
여기는 사실 뭐 없어가지고 여기 그냥 이렇게 막 대충 씻어도 돼 이렇게.
응, 응. 그냥 냄비 씻듯이.
어, 코팅 벗겨질 수 있으니까 살살 이렇게 씻으면 된다.
음, 좋다, 좋다.
이렇게 그냥 건조시켜주면 된다.
응. 이번에 이 롤팬 파격가로 진행하고 있으니까요. 고정 댓글 참고해서 구매하실 분들 구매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laughs>
내가 옆에서 이거 해줄게.
역시 우리는 환상의 조합이야.
뭐? <laughs>
역시 우리는 환상의 관계야. 역시 강씨 남매.
맞아, 진짜 그런 것 같아. 진짜 대박. 노래 안 나오는데 무슨 노래 듣고 리더스 하시는지.
그 브금 브금으로 나올 거야. 그리고 밥 먹으면 소화시켜야지.
이게 설거지할 때 자주 듣는 노래야?
맞아 맞아. 좋지.
괜찮네.
내 십팔 번이야.
아, 진짜?
어, 굉장히 좋다고. 으, 더워. 설거지 끝! 와, 근데 냄새 미쳤는데?
이거 진짜 달고 맛있어. 그렇게 생각하면
뭐 어떻게, 어떤 거
아니 근데 수저가 <laughs> 잠깐만요.
말까?
이게 크기가 다.
가위바위보 진 사람이 이거 먹어.
이긴 사람부터 하나씩 고르기?
응.
가위바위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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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는 이거 할게요.
어? 왜 제일 큰 거 안 해?
어, 이게 딱 디저트 수저잖아.
맞아. 그게 딱이야.
솔직히 이건 좀 아닌 것 같고요. <laughs> 저는 이걸로 할게요.
이걸로 깨먹을게요.
뭐야, 저거 이거. 잘 먹겠습니다, 예지씨. 스프레드가 이렇게 풀어져 있고, 난 왼손잡이야.
<laughs> 근데 너는 단발 해본 적 있어?
학생 때.
그때는 두발 규정이 있어가지고.
아니, 엄마가 좀 엄했어. 학생은 머리 짧아야 된다 이런 느낌.
진짜?
중학생까지는 웬만하면 머리 짧아야 된다 했고, 고등학생 때부터 좀 풀어줬지. 학생 때는 딱 하고 성인 때는 네 맘대로 해라 이런 느낌?
음.
근데 나 통금도 스물세 살까지인가 있었어. 열한 시, 열두 시?
근데 지금 생각해보면은 성인인데 통금 있는 거 좀 그렇지 않냐? 뭔가 나를 통제하려고 하는 거잖아.
엄마 난 괜찮았어. <laughs> 응, 우리 채널 영상 다 봐.
아, 엄마 이거 보셔? 그 나도 있다고 있는 게 좋다고 생각해.
<laughs>
어머니도 너 유튜브 나오는 거 되게 좋아하시지?
응.
그럼 그거 어때?
뭐?
설날에 어머니 찾아봐도 돼?
응.
어머님 사위 인사드리러 왔습니다.
음. 물어볼게. 아, 저기요. 저 지금 게임하잖아요.
아, 그 나 지금 배 아픈데?
근데 참아야지.
화장실 가자.
오빠 지금 나이가 몇 살인데 배 아픈 거 못 참아가지고 그럴까?
너 배 안 불러?
배부르지.
너 똥 안 싸?
배부르면 오빠 바로 똥 싸?
배부른 게 똥 싸야지.
아, 대화 수준이 너무 유치해요. 너 배불러?
너 그럼,
너 배부르면 똥 싸? 너 배부르면 똥 안 싸?
그럼 너 내일까지 똥 안 쌀 거야?
내가 알아서 할게. 내 배변.
그럼 내가 좀 싸도 돼?
오빠 이거 이십사 시간 한다며.
야, 똥 싸러 가자.
이십사 시간 뒤에 싸.
배 아파서 그래.
이십사 시간 뒤에 싸.
일로 와, 빨리 일로 와.
아.
아, 근데 진짜 이거 문이
종류가 여러 개라 하지 않았어?
배변용 수가.
<laughs> 아니, 물이라도 틀어놔.
에?
물 틀어놓으라고. 물 틀어놓고 싸라고.
아, 나 이제
말이 된다고 생각하세요? 아.
<clears throat>
으.
닦는 게 있는데 이거 어떡하냐 이거? 야, 이거 너가 닦아줘야 될 것 같은데?
왼손으로 닦으면 되잖아. 오빠 손 두 개잖아.
어. 어.